어느 작은 마을에 사는 김민준이라는 학생이 있었다. 민준이는 평범한 고등학생이었지만 그의 삶은 어느 날 인터넷에서 발견한 기묘한 이야기를 계기로 완전히 뒤바뀌었다. 어느 늦은 밤, 민준이는 학교 숙제를 마치고 인터넷을 서핑하다가 밤의 방문자들이라는 제목의 글을 발견했다. 그 글은 전에 들어본 적 없는 섬뜩한 이야기였다. 주인공은 어느 날 밤 창문 밖에서 이상한 소리를 듣기 시작했고 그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다. 마침내 그는 창문을 열고 밖을 내다봤는데 그곳엔 형체를 알 수 없는 그림자가 있었다. 심장이 얼어붙는 듯한 공포를 느낀 그는 후다닥 창문을 닫고 커튼을 쳤으나 그 후로도 문 밖의 그림자는 밤마다 그를 찾아왔다고 했다. 이야기에 완전히 몰입하게 된 민준이는 그 게시글에 달린 수백 개의 댓글과 같은 경험을 했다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나하나 읽기 시작했다. 나도 그런 경험을 했어요. 절대 문을 열지 마세요. 라는 글귀가 특히 민준이의 마음에 깊게 남았다. 그는 자신이 마치 이야기에 등장하는 인물이 된 것 같은 아찔한 기분에 사로잡혔고 자연히 그날 밤은 불안감 속에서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다음 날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그 이야기를 말해줬지만 다들 미소 지으며 그를 놀렸다. 인터넷에 그런 거 수두룩해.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 라는 친구들의 조언에도 불구하고 민준이는 그날부터 밤마다 문을 두 번씩 확인하고 커튼을 꼭 닫고 잠이 들기 시작했다. 며칠 후 평소처럼 방에서 공부하고 있었는데 창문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인 줄 알았지만 점점 더 명확히 들리자 간담이 서늘해졌다. 용기를 내어 살짝 커튼을 젖혀보니 아무것도 없었다. 마음을 진정시키려 했지만 그날 밤부터 악몽은 그를 괴롭히기 시작했다. 꿈속에서 그는 창문 밖을 내다보면 형체를 알 수 없는 그림자를 보게 되는데 그 그림자는 점점 그의 방 안으로 들어오는 것 같았다. 악몽이 반복되자 민준이는 점점 지쳐갔다. 결국 견디다 못한 그는 친구들에게 다시 도움을 요청했다. 처음에는 웃고 넘기던 친구들도 민준이의 창백한 얼굴을 보자 농담으로만 넘기지는 않았다. 함께 방에서 밤을 지새우기로 한 것이다. 그러나 친구들이 모인 그 밤에도 늦은 시각 창문 밖에서는 누군가가 호흡하는 듯한 소리가 들려왔다. 친구들은 서로 이상하다고 수군대었지만 아무도 창문을 확인할 용기를 내지 못했다. 시간이 흐르고 민준이는 인터넷에서 한 가지 사실을 발견했다. 같은 경험을 했던 사람들은 어느 순간 사라졌다는 점이었다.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무도 알지 못했고 단지 인터넷 상에서 유령 같은 이야기가 되어 전해지고 있을 뿐이었다. 이 모든 것의 진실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던 민준이는 차라리 현실을 대면하기로 결심했다. 다음 방문자 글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다 직접 문의를 하기로 마음먹었다. 며칠 후 그 글이 다시 올라왔다. 그는 그 글의 작성자에게 직접 메시지를 보냈고 믿기 힘들게도 답변이 돌아왔다. 답변은 짧고 소름 끼치는 한마디였다. 그들이 널 지켜보고 있어. 그날 이후로 민준이는 창문을 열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매일 밤 창문 밖에서 느껴지는 알 수 없는 기운을 감지하며 그들 역시 그곳에서 여전히 그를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직감할 수 있었다. 인간의 상상력을 뛰어넘는 이 밤의 방문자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결국 민준이는 그날 밤 이후로 마을을 떠났다. 그는 그곳을 떠나면서도 뒷목을 서늘하게 만드는 기묘한 시선이 여전히 따라오는 것만 같았다.
아무에게도 그 일이 어떻게 끝났는지를 말하지 않았고 다만 지금은 아주 멀리서 평온하게 지내고 있다는 소문만이 돌 뿐이다. 그의 컴퓨터에 남아있는 밤의 방문자들이라는 파일은 여전히 여운을 남기며 누군가에게 새로운 공포를 전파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두 번째 이야기. 오랜만에 휴가를 얻은 나는 여름밤의 더위를 피하고자 산속에 위치한 작은 펜션을 예약했다. 그곳은 유명한 관광지와는 거리가 멀고 오히려 고요한 자연 환경이라 힐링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에 부풀었다. 펜션은 무척 아담하고 아늑해 보였으며 멀리서 봐도 푸르른 산들과 맑은 하늘이 감격스러웠다. 펜션에 도착해 짐을 풀고 나니 어느덧 저녁이 되어 있었다. 혼자서 준비한 식사를 하고 와인 한 잔을 마시며 테라스에 앉아 밤하늘을 바라보았다. 공기는 선선했고 매미 소리가 가득한 가운데 나는 깊은 평온함을 느꼈다. 하지만 그 고요함 속에서 문득 낯선 소리가 들려왔다. 펜션 뒤쪽 숲에서 이상한 낮은 울음소리가 들렸다. 순간 소름이 돋았지만 큰 동물일 거라며 애써 마음을 진정시켰다. 그러다 잠시 후 소리가 가까워지는 듯했다. 겁에 질린 나는 문을 잠그고 바로 침대로 들어갔다. 한밤중 잠에서 깨어났다. 다시 그 소리가 들렸기 때문이다. 이번엔 더 가까이, 마치 창문 바로 밖에서 들리는 것 같았다. 조심스럽게 커튼을 젖히고 창문 밖을 내다보았다. 바깥은 깜깜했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방심한 채 다시 잠에 들려는 순간 창문 위에 선명한 손자국이 남아있는 것을 발견했다. 인간의 손자국이었다. 겁에 질린 나는 불을 켜고 번개같이 펜션 주인에게 전화를 걸었다. 주인은 자초지종을 듣고는 당장 펜션을 나와 근처 마을회관으로 오라고 했다. 주인의 말투가 심상치 않아 보였고 그도 꽤 긴장한 것 같았다. 얼마 지나지 않아 마을회관에 도착했을 때 주인은 이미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와 마을 어르신 몇 명이 나와 있었고 그들은 진지한 얼굴로 나를 맞았다. 주인은 마을에서 대대로 내려오는 전설을 이야기해 주었다. 오래전 이곳 숲속에 살던 한 여성의 혼이 아직도 숲을 떠돌고 있다는 것이었다. 그녀는 억울한 죽음을 당했고 자신을 알아봐줄 사람을 찾아 헤매고 있다고 했다. 펜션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던 나는 마을 회관에 하루 더 머물기로 했다. 다행히 마을 사람들은 나를 잘 챙겨주었고 마침내 나는 아침 해가 떠오른 후에야 마음을 놓을 수 있었다. 그날 이후로 그 펜션에는 더 이상 가지 않았다. 그리고 그곳에 대한 추억은 의문의 손자국과 울음소리로 영원히 남아있다. 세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서울 외곽에 위치한 작은 마을로 이사했다. 도심의 복잡함에서 벗어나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원했기 때문이다. 새로운 집은 오래된 한옥 스타일의 건물이었고 마을 사람들은 대부분 나이가 지긋한 분들이었다. 집으로 이사한 첫날부터 나는 이상한 기운을 느꼈지만 피곤함 때문이라고 스스로를 달랬다. 집의 구조는 전형적인 한국 전통 가옥의 모습으로 대문을 지나 안으로 들어가면 마당이 있고 주변을 따라 방들이 배치되어 있었다. 방 중 하나는 특별히 문이 닫혀 있었고 주인에게 물어보니 그냥 창고로 쓰라는 말만 돌아왔다. 그 방 근처에 갈 때마다 오싹한 기운이 느껴졌지만 크게 신경 쓰지 않으려 노력했다. 어느 날 밤 잠을 자는데 갑자기 혼자 사는 내가 아닌 누군가의 발소리가 복도에서 들리기 시작했다. 발걸음 소리는 점점 내가 있는 방으로 다가왔다. 겁에 질린 나는 침대에서 일어나 문을 열어보았지만 아무도 없었다. 이 일을 계기로 내가 겪는 이상한 일들이 점점 더 빈번해졌다. 밤에 문득 깨어보면 내 방 안에서 누군가 나를 보고 있는 듯한 시선을 느끼곤 했다.
마치 무언가가 그 숨죽인 공간에서 나를 관찰하고 있다는 기분이었다. 한 번은 거울을 지나가는데 순간적으로 내 어깨 너머로 누군가의 형상이 스쳐 지나갔다. 깜짝 놀라 뒤돌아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저 헛것이라 여기며 애써 무시하려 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찜찜함이 가시지 않았다. 이러한 경험은 점점 더 나를 불안하게 만들어갔고 결국 마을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하게 되었다. 그들 중 한 할머니가 말했다. 그 집에는 원혼이 서린 방이 하나 있단다. 닫힌 방 말이야. 예전에 한 젊은 여자가 그 방에서 목숨을 끊었대. 그래서 그 방은 항상 닫아두려고 하지. 그 이야기를 듣고 나니 등골이 오싹해졌다. 집주인은 그 사실을 알리지 않았고 나는 홀로 무서움에 떨며 지내야 했다. 그러던 어느 날 도저히 참지 못하고 그 닫힌 방의 문을 열기로 결심했다. 문을 열자 쾌쾌한 먼지 냄새가 코를 찔렀고 오래되어 낡은 가구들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다. 그런데 방 한 구석에 놓인 작은 상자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상자를 열어보니 그 안에는 오래된 낡은 일기장이 있었다. 일기장에는 한 여자의 슬픈 사연이 적혀 있었고 그녀가 자살에 이르게 된 이유도 상세하게 쓰여 있었다. 그녀의 아픔이 느껴져 눈물이 났고 나는 그녀의 영혼이 아직 이곳에 머물고 있다는 사실을 확신했다. 일기장을 본 후 나는 그녀를 위해 간단한 제사를 지내기로 결정했다. 옛 기록대로 그녀의 영혼이 편히 갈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 준비했다. 제사를 지낸 후부터 신기하게도 집에서는 더 이상 이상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 아직까지 그날의 설레임과 두려움이 교차하는 감정이 생생하지만 그 일을 통해 나는 저승으로 가지 못한 영혼들이 때로는 도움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시간이 흐르고 나는 그 집을 떠나게 되었지만 마음 한쪽에는 항상 그 소녀의 이야기가 남아 있을 것이다. 그리고 어디선가 누군가 힘들어할 때 조금이나마 도움의 손길을 내밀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자 계속 노력하고 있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날 밤 한국의 작은 시골 마을에 사는 한 젊은 여성이 친구들과 함께 영화관에서 늦게까지 영화를 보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그녀는 차가 없어서 버스를 타고 마을 근처의 정류장까지 갔고 거기서부터 집까지는 약 20분 정도 걸어가야 했다. 그날 밤은 유난히 어두웠고 달빛도 희미했다. 그녀는 가로등이 거의 없는 구불구불한 길을 따라 걸으며 빨리 집에 도착하기를 바라고 있었다. 걸어가던 중 그녀는 뒤에서 인기척을 느꼈다. 발걸음 소리가 그녀의 뒤를 따라오는 것처럼 들렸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점점 더 뚜렷해지는 소리에 그녀는 차츰 불안해졌다. 뒤돌아보았지만 아무도 없었다. 긴장된 마음을 가라앉히며 다시 발걸음을 옮겼다. 그러나 발소리는 여전히 그녀의 뒤를 따르고 있었다. 갑자기 발소리가 멈췄다. 그녀는 멈칫하며 뒤돌아보았지만 여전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다시 걷기 시작했을 때 이번에는 부드럽게 속삭이는 목소리가 어둠 속에서 그녀의 이름을 부르는 것 같았다. 목소리는 그녀를 부드럽게 그러나 분명하게 불렀다. 이내 등골이 오싹해진 그녀는 달리기 시작했다. 그녀가 집에 거의 다다랐을 때쯤 문득 길가에 낯선 그림자가 서 있는 것을 보았다.
그림자는 매우 길게 늘어져 있었고 어둠에 잘 녹아들어 잘 보이지 않았다. 그 그림자는 마치 그녀가 다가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듯 보였다. 심장이 두근거리는 가운데 그녀는 서둘러 집으로 뛰어들어갔고 문을 잠갔다. 그녀는 안도감을 느끼며 숨을 고르려 했지만 창밖에서 문득 누군가 그녀를 빤히 쳐다보고 있는 시선이 느껴졌다. 커튼 너머 밖을 살짝 내다보았을 때 그 그림자가 그녀의 창문에 거의 밀착된 채 서 있는 것을 보았다. 그림자는 고요히 그녀를 바라보고 있을 뿐이었다. 놀란 그녀는 불을 끄고 방 안구석에 몸을 숨겼다. 몇 시간이 지난 후 비로소 그림자는 사라졌다. 하지만 그날 밤 이후로 그녀는 매일 밤 같은 시간에 창문 밖에서 인기척을 느끼곤 했다. 이내 마을의 다른 사람들도 비슷한 경험을 하기 시작했고 사람들은 점점 밤이 오는 것을 두려워하게 되었다. 그리고 그 그림자는 절대 누구에게도 모습을 온전히 드러내지 않았지만 누군가가 용기를 내어 말을 걸면 항상 그 사람의 이름을 속삭이며 대답했다고 전해진다. 여전히 그 마을에서는 그 그림자가 무슨 의도인지 누구도 모르고 있으며 그날 밤 그녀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도 확실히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다만 사람들은 점점 집에서 어둠이 몰려오는 시간을 피할 뿐이었다.